샬롬, 안녕하세요. 오늘은 사순절 스물한 번째 날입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마태복음 육 장 십일 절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일용할 양식을 구하는 기도는 우리의 물질적, 영적, 정서적, 관계적 필요를 하나님께 맡기며 그분의 은혜 없이는 살 수 없음을 고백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내일 일을 위하여 염려하지 말라며 오늘 주시는 은혜가 충분하다고 가르치셨습니다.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오늘의 은혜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내일을 걱정하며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하고 불안 속에서 스스로를 지키려 애씁니다. 바로 이것이 교만입니다. 그리고 그 교만에서 불신앙의 죄가 비롯됩니다. 우리가 구할 일용할 양식에는 육체를 위한 음식뿐만 아니라 영적인 필요도 포함된다는 사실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예수님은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으로부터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라고 하셨습니다. 일용할 양식을 구하는 기도는 감사의 표현이기도 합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에서 비롯됨을 인식하고 감사하는 마음으로 간구하는 것입니다. 네 하나님 여호와를 기억하라. 그가 네게 재물 얻을 능력을 주셨음이라. 우리는 하나님 없이는 물질적 필요조차 채우지 못하는 연약한 존재입니다. 그러니 우리 삶에 주어진 모든 것이 하나님의 선물임을 기억하고 감사해야 합니다. 또한 우리에게라는 표현은 이 기도가 개인적 간구가 아니라 공동체적 필요를 위한 것임을 뜻합니다. 우리는 성도들과 이웃의 필요를 돌보는 공동체적 책임을 다하며 살아야 합니다. 초대교회 성도들은 서로의 필요를 채우며 나누었습니다. 이렇게 일용할 양식을 구하는 기도는 하나님께 의존하며 그분의 은혜를 나누는 삶에 대한 부름입니다. 나의 필요를 채우는 데만 머물지 않고 하나님이 주신 자원을 이웃과 함께 누리는 데까지 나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물질적 필요뿐만 아니라 영적인 필요도 채워주십니다. 그 은혜를 이웃과 나누며 사는 것은 단순한 자선이 아니라 하나님의 사랑을 실천하는 삶입니다.
오늘의 기도를 통해 우리는 하나님의 공급에 감사하며 온전히 주께 의존해야 합니다. 모든 일에서 공동체적 책임을 상기하며 하나님께 받은 은혜를 나누고 그 사랑을 세상에 실현하며 살기를 소망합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가 지금까지 구했던 육의 양식을 있다면 무엇입니까? 오늘 결단하며 구해야 할 영의 양식이 무엇인지 구체적으로 묵상하시며 오늘 하루도 은혜 가운데 보내시는 성도 여러분 되시길 부탁드립니다.